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캡스톤 디자인 Gate Metal Etching 칠 주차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최근에 올린 영상이 오월 십칠일 날 올리고 이제 거의 한 달 반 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어, 이, 이때 이제 capstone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코로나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capstone을 잘 진행을 못 하다가, 그리고 이제 추가로 이제 기말고사까지 겹치는 바람에 capstone이 계속 이제 연기가 되다가, 어, 이제 유월 달에 capstone을 몇 번 진행했었습니다. 한 두 번 정도. 네, 그 두 번 정도 진행하고 이제 기말고사 끝나고 다시 이제 영상을 찍는 과정이고, 어, 좀 늦게 온 점, 어, 좀 죄송스럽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제가 이제 저희 어디까지 했는지 한번 알아보면, 원래 이제 이빔으로 이제 metal gate를 쌓으려고 했었는데 그때 이빔이 고장나서, 어, 이제 sputter로 알루미늄을 이제 증착했습니다. 알루미늄을 이렇게, 이렇게 증착을 했고, 어, 이제 이번에는 이 증착한 알루미늄을 네, 식각하는, 네, etching하는 과정을 이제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칠 주차예요. 칠 주차이고 팔 주차에는 이제 이 gate metal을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source drain에 contact hole을 뚫어줘서 이제 소자의 특성을, 전기적 소자의 특성을 이제 평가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칠 주, 팔 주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annealing 과정을 통해서, 어, 소자의 이제 특성을 평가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저의 이제 캡스톤 설계입니다. 이제 Gate metal에 쌓여있던 알루미늄을 식각하기 위해서 이 spin cutter 장비로 이 피알을 이제 사천이백 알피엠으로, 사천이백 알피엠으로 이제 약 삼십 초 정도 스핀 코팅 과정을 거칩니다. 스핀 코팅 과정으로 이제 피알을 이 소자 위에다가 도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 도에서, 백이십 도에서 한 이 분 정도, 이 분 정도 soft bake 과정을 거쳐서 이제, 어, 고체화를 시켜줍니다. 이제 soft bake 과정이 끝나면, 어, 여기 보이는 이제 마스크가 보이시죠? 이 마스크를 덮기 전에 진공척으로 이제 기판을 잡아주고, 마스크를 이제 위에 이렇게 얹이고, 이게 contact aligner여서, 어, 이제 align key를 확인하면서 이제 precise 정확한 이제 align 하고 나서 이제 exposure 과정을 통해서 이제 유브이를 전사합니다. Photolithography 과정이 끝나면 이제 develop을 해줘야 되는데 엠아이에프, 엠아이에프 용액으로 이제 develop을 한 육십 초 정도, 육십 초 정도 진행을 합니다. 육십 초, 육십 초 정도 진행하고 이제 디아이 워터를 이용해서 rinse를 하고 질소 blowgun으로 이제 남아있는 디아이 워터를 제거해 줍니다. 현상 과정이 끝나면 이제 알루미늄을 식각해야 되는데, 이 알루미늄을 식각하기 위해서는 이제 인산이 필-, 필요합니다. 인산 용액 에이치 쓰리 피오 포. 이 인산 용액을, 어, 이용해서 알루미늄을 식각하는 것인데요. 원래 이제 에스피엠 용액으로도 식각이 되는데, 에스피엠 용액은 이제 금속도, 금속도 이제 제거를 하지만 유기물이 이제 피알도 제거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앞에서 스핀 코팅 방식으로 도포하고 그 다음에 photolithography로 이제 마스크에 이제 유브이를 써서 패턴을 만들어 줬는데, 그 패턴이 지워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인산 용액으로 알루미늄을 식각합니다. 어, 여기 왼쪽 그림을 보시면 한 육십 도 정도에서 가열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이 좀 더 식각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이제 식각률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인산 용액을 좀 식각하는 모습이고, 어, 그리고 이제 알루미늄 밑에는 이제 에스아이오투 층이 있는데, 에스아이오투는 또 이 인산에 강하기 때문에, 어, 인산 용액을 가지고 식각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over etching의 경우는 너무 오래 etching하더라도 선택비가 좋기 때문에 알루미늄만 식각되는 특징을, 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이게 아세톤, 메탄올, 디아이 워터인데, 어, 이제 피알이 이제 알루미늄을 식각하고, 알루미늄을 식각하고 나면, 나면 이제 아직도 피알이 패턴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아세톤과 메탄올로 이 유기물을 제거해 줍니다.
이제 알루미늄도 etching이 됐고, 그 다음에 아세토메탄올 디아이 워터로 피알까지 제거가 됐는데, 어 이제 광학 현미경으로 inspection을 통해서 잘 제거가 됐는지, 그리고 패턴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이제 확인해주는 과정입니다. 어, 다음 주는 이제 알루미늄 게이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소자의 특성을 측정해야 되는데, 소자의 특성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후공정 과정을 거쳐요. 근데 후공정 과정을 거치는데, 저희 같은 소자는 그냥 이제 후공정에서 이제 source drain contact hole 뚫고 lead frame으로 이제 빼서 이제 뭐 소자를 측정하거나 packaging 과정을 이렇게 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소자의 특성만 측정하기 때문에 이제 프로, probe로 probe station으로 이제 그 탐침으로 contact hole에 바로 갖다 대면은 이 소자의 특성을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source drain만 contact hole만 source drain의 contact hole만 이제 오프닝 시켜주는 과정을 할 겁니다. Source drain 위에는 이제 oxide가 올라가 있는데, 이 oxide를 제거해 줌으로써 contact hole을 만들어주고, contact hole이 만들어지면은 이제 probe station으로 소자를 특정, 소자의 특성을 측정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